우리가 너무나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는 민주주의가 절대 당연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사실 국가 체제 안에서 실현되기가 쉽지 않은 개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민주주의가 실질적으로 이 땅에 실현된 것이 오래되지 않습니다. 87년 6월 항쟁 이후에 헌법이 만들어지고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우리 국민들의 손으로 정치 권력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민주주의가 이 땅에 시작을 했는데요. 돌이켜보면 그 민주주의 쟁취 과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5.18 광주 항쟁으로 많은 분들이 피를 흘렸고요. 또한 박종철, 이한열 열사 뿐만 아니라 많은 민주투사들이 목숨을 건 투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87년 6월 전 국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뒷이야기들 다들 아시겠지만은 전두환 정권은 마지막까지도 군사력으로 진압을 하려고 했었고, 하지만 군부에서 협조하지 않고 미국에서도 압박이 강해지고 본인도 더 이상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제서야 손을 내려놨어요. 권력이란 건 그런 겁니다. 한번 잡으면 정말 마지막까지 국민들이 피를 흘린다 하더라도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버티면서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마지못해 내려놓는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독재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자리 잡으면 뿌리 뽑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해외 사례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미얀마 사태, 시리아 사태. 그 나라의 독재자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국민들을 다 죽이고 경제를 다 무너뜨리고 엉망인데도 끝내 권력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게 독재자의 권력욕입니다. 모든 독재자들이 권력을 처음 가질 때는 좋은 말로 권력을 가집니다. 나라를 구하겠다, 민족을 구하겠다. 하지만 권력을 갖고 나서는 자신을 위한 권력으로 사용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에 속을 것이 아니라 실질을 봐야 합니다. 과연 권력을 잡은 권력자가 그 권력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 실질을 봐야 하는데요. 12월 3일 비상계엄의 실질은 국회의원들을 강제로 끌어내는 점, 또 정치적 반대 세력을 비원벙커에 가둬서 척결하는 점, 또 국회를 해산하고 임의로 국회를 만들려고, 임의로 다른 입법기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입법기관을 만들려고 했던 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런 실질로 봤을 때는 독재의 실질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독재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사람들은 그 얘기합니다. 대통령이 무슨 쿠데타를 일으키냐, 본인이 대통령인데. 아닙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이 나라의 기본 질서는 헌정 질서입니다. 대통령은 그 밑에 있을 뿐입니다. 근데 그 대통령이 대통령을 견제하는 국회를 없애버리려고 했습니다. 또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국민이 주인 돼서 자유롭게 정치 권력을 선택하거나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이 아닌 대통령이 바꾸려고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해버린 겁니다. 자, 자유민주주의, 대통령이 담화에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라고 했습니다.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뭔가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국민이 정치 권력을 선택하고 바꾸고 또 국민이 그럴 수 있는 사회 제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을 바꿀 수 있고 권력을 바꿀 수 있고 총선 국회의원 다 바꿀 수 있는 건데 대통령이 국가 권력으로 그걸 바꾸려고 했어요. 국민이 아니라 대통령이 본인이 본인 자의로. 이게 독재인 겁니다. 독재와 자유민주주의의 개념 차이는 자유민주주의는 국민이 선택하시는 것이고요. 독재는 독재자가 선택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만들려고 했어요. 이게 독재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12.3 내란 사태가 자유민주주의를 부수고 독재를 하려고 시도한 쿠데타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제가 보수주의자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